최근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면서 뮤지엄 굿즈도 연일 매진되고 있습니다. 관계부처는 지원하되 간섭하지 않는다는 팔길이 원칙에 입각해서 을지 연습이 시작됩니다. 국가의 제1채무는 국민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는 일입니다. 민관군이 참여하게 되는데 실질적인 또 실효적인 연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국제질서 재편, 인공지능 등 신기술의 급속한 발전, 기후변화로 인한 안보 개념도 매우 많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전통적인 군사 위협을 넘어서서 경제, 기술, 환경 요소 등이 뒤얽힌 복합 위기에 대비한 통합적인 안보 역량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이번 을지 연습을 통해서 우리의 안보 태세를 면밀히 점검하고 국가의 총체적인 위기관리 능력을 한층 더 발전시켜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유능한 안보는 평화를 지키는 것입니다. 싸워서 이기는 것보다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 낫고, 그것보다는 싸울 필요가 없는 평화 상태가 가장 확실한 안보다라고 자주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필요한 것은 철통 같은 대비태세를 굳건하게 유지하는 바탕 위에서 긴장을 낮추기 위한 발걸음을 꾸준하게 내딛는 용기입니다. 작은 실천들이 조약돌처럼 쌓이면 상호 간의 신뢰가 회복될 것이고 또 평화의 길도 너무 넓어져서 남북이 함께 성장할 수 있는 그런 토대도 마련될 것입니다. 급변하는 대외 여건 속에서 대한민국의 국익을 지키고 외교적 공간을 넓혀가기 위해서는 남북 관계가 매우 중요합니다. 관련 부처는 기존 남북 합의 중에서 가능한 부분부터 단계적인 이행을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평화가 경제 안정의 토대라면 K컬처는 국력 신장의 새로운 동력입니다. K-팝에서 시작된 열풍이 K컬처 전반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케이팝 데몬 헌터스가 세계적으로 큰 인기를 끌면서 국립중앙박물관에 관람객이 몰려들고 뮤지엄 굿즈도 연일 매진되고 있습니다. K문화 강국을 향한 여정에 더욱 박차를 가해야 되겠습니다. 관계부처는 지원하되 간섭하지 않는다는 팔길이 원칙에 입각해서 K컨텐츠의 글로벌 확산 전략 수립과 지원, 그리고 K-팝 등 관련 시설 인프라 확충을 포함해서 종합적인 대책을 마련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이상입니다.